여러분들은 지금 인터파크 랭킹쇼
스페셜 라이어 보고 계십니다.
재밌죠? 라이어가 드디어 시작합니다. 20년이 됐는데 정말 스페셜 라이어죠?
했는데.
아니요. 어? 예매하신다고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이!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어? 라이어 시작한다.
라이어는 이번에 대박 날 거예요. 예.
라면 먹고 갈래? 이거 먹을래?
라이어의 주인공이신 이종혁 선배님께 넘기겠습니다.
나한테 왔네? 이렇게 하는 거야? 라이어에서 이들의 연기는 어썸이다.
라이어 보세요. 이젠 봐야 할 거예요. 알았지?
라이어를 보실 때 이렇게 보실걸요?
11명 중 거짓말을 가장 잘하는 사람은 하나, 둘, 셋. 종혁 씨.
주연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저 말도 거짓말이에요.
나는 대화를 많이 안 나눴는데 그냥 선입견이고.
하나, 둘, 셋.
저는 의리 없어요. 저는 종혁이 형을 지목했거든요. 어려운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너 연극했었냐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저 라이어 했습니다 했더니 야, 씨, 나도 라이어 했었는데 이러면서 되게 친해졌거든요. 그날부터 술을 사주시기 시작했는데 거의 녹화 끝날 때마다 매일매일 술을 사주셨어요.
돈을 잘 쓰네요.
아니요, 의리가 있는 거예요. 네.
매일 사줬거나 이런 말은 저희 집사람이 싫어합니다. <laughs> 그런 멘트 좀 조심해 주세요.
생각보다 많이 섬세하게 잘 챙겨 주시더라고요. 네, 그런 게 있어요.
호영 씨가 그렇게 생각을 해주고 얘기를 해줘서 정말 감사하고요. 사실은 아니 이게 되도록이면 좀 나도 그 사람이 나 같은 그런 좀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그렇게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의리는 없어요, 저 별로.
어떤 선배분들이 제일 잘 해주시는지, 많은 도움을 주시는지.
아, 네, 노코멘트 해야 될 것 같은데.
여름을 다 보내야 되는데.
네.
거짓말 탐지기로.
네.
그래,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 땀난다. 네.